슛.
알았냐?
그럼 웃냐 이놈아?
미안해. 아, 너가 아까워서 그러잖아, 내가.
아깝긴 뭐가 아까워. 한 번도 빛난 적이 없는데.
너 배우 한다고 오디션 돌아다닐 때 빛났어.
그럼 뭐하니?
나 있잖아. 너 배우 못하고 연기 선생하고 있는 거 열받아, 그게. 김진선한테 열받는다. 야, 그년 아니었으면 너 더 잘 될 수 있었어.
핑계야. 미주야, 내가 먼저야. 그 남자보다 내가 먼저였다고. 그러니까 우리 불륜 아니야.
야, 그게 지금 그 말, 야, 정찬용!
야, 안 잤어. 누나 결혼하고 한 번도 안 잤다고. 그러니까 그 불륜 소리 좀 그만해.
와,
야, 쪽팔리게 씨, 이런 얘기까지 해야 돼?
와, 미치겠다, 진짜. 야, 그럼 왜 마음을 못 정리해, 어? 그 김진선이랑 그년이 뭔데 네 아까운 삼십 년을 이렇게 말아먹고 있냐고.
나도 열받아. 내가 왜 이 모양인지 졸라 짜증난다고. 그러니까 너라도 좀 그만해.
내가 그- 김진선 그냥 그냥 진짜 죽여버리고 싶다, 내가 진짜.
야, 걘 무슨 죄니? 어? 아니, 어쩔 수 없는 일이 벌어졌잖아. 어떻게 그럼?
아이고, 그거 뭐 그럼 유학까지 따라가지 그래. 왜 헤어졌냐?
자꾸 팔래? 어? 야, 후벼 파면 답이 나와?
몰라, 이 새끼야. 씨.
니 맘 알아, 이 새끼야. 좀만 기다려줘. 끊을게. 담배도 진선이 누나도
퍽이나.
끊는다고, 새끼야.
커트.